신인 때부터 주인공 그 역할을 좀 많이 맡으셨다고 그래요.
전 흰 실크 스카프를 아주 좋아해요. 어느 옷에나 잘 어울리거든요.
야, 왕조현 누나도 하셨지. 맞아요. 이게 한 분 한 분의 역할을 어떻게 또 이렇게 이게 목소리를 그렇게 변주한다 하더라도 이게 쉬운 일은 아니지 않습니까?
저는 이제 각 배우마다 이렇게 특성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샤론 스톤은 끈적거리지 않고 되게 도발적이에요. 그래? 할렘하고 말렘 마. 뭐 이런 스타일이에요. 근데 제일 어려운 게 줄리아 로버츠.
왜요?
이렇게 말하기 전에 꼭 입을 벌려. 꼭 벌려요. 그 특성을 살려주면 그 배우 같다. 그런 느낌이 들죠.
이야.
그럼 전 제가 항상 하는 인사 중에 하나가 대반상고라고 해가지고요.
대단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상당히 고맙습니다.
상당히 고맙습니다.
대단히 반갑습니다. 상당히 고맙습니다. 이렇게 하는데 요게 샤론 스톤 버전, 줄리아 로버츠 다 좀 다른.
대단히 반갑습니다. 네네.
아, 그래요?
샤론 스톤 같은 경우는 대사를 고쳐요. 어미 처리를 고쳐요. 예를 들어서 샤론 스톤은 니다로 끝나면 그 느낌이 안 살아요.
네.
안 살아요? 그럼 어떻게 끝나야 돼요?
뭐, 대단히 반가워요. 상당히 고마워요.
<laughs> 야, 고급지다.
이래야 되는 거예요.
야,
근데
재석이 형도 목소리가 좋은 편이잖아요.
좋으시죠.
그러면 어떤 역할 하면 좀 잘 어울릴까요? 만약에 주말의 명화면 남자 주인공일까요? 아니면 네.
조셉이나 저는 좀 만약에 주말의 명화가 지금 있다, 토요 명화 있다면 어떤 역할이 조금
평범한 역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악인도 악인은 절대 안 돼요.
안 되고. 아, 맞아. 난 좀 악인 목소리는 아니야.
악인의 목소리의 느낌이 없잖아요.
예.
그죠? 그래서 선한, 착한, 젊은 한 30, 40대 역할.
아, 보통 근데 영화에 그런 캐릭터 많이 안
그러면
아,
나오는데.
약간 휴그랜트?
많아요.
아, 휴그랜트는 또 아니지.
휴그랜트
아, 주인공 말고.
그냥 주인공이
그러니까 지금 내가 얘기했잖아. 그러니까 지금 우리 성우님이 얘기하시는 게 이게 지금 긴 시간 나오는 역할이 아니야.
주인공 안 되는구나.
그냥 회사 동료 직원 뭐 이런 게 있지. 아, 식사는 하셨어요?
그래도 조금 대사 있는 거. 그렇지. 그렇게.
오. 시간 있으면 같이 가시죠.
그렇지.
약간 이런
오, 야, 네.
근데 우리 조셉 씨는 여긴 서부 영화에서 악인은 될 겁니다.
어떤 역할에 어울립니까?
아, 아기는 저희 아기는 되죠.
아, 악인 되지.
<laughs> 가만두지 않겠어.
아, 바로 그거야.
뭐 이런 거.
그거.
네, 어디 있는 거야?
아, 좋아.
이런 거.
그러니까 조셉하고 나는 얼마 안 남아.
아, 그럼.
<laughs> 금방 죽어.
가만두지 않겠어.
이런 <laughs> 가만두지 않는 역할은 금방 죽어.
내 죽음.
이게 저희에게 어떻게 보면은 또 다른 친숙한 목소리. 이번 역은 시청. 예, 시청역입니다.
아, 잘하시네요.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예.
이번 역은 시청역입니다. 이번 역은 서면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1996년부터 서울 지하철과 부산 지하철의 안내 방송을 이게 하고 계시다고 그래요. 이건 좀 어떻습니까? 지하철 안내 방송은 다른 더빙과 좀 어떤 또 차이가 좀 있나요?
다르죠.
어떻게 다릅니까?
저는 이제 서울 지하철 1호선부터 8호선, 그다음에 부산 지하철 이런 4호선 하고 있는데 뭐 우리는 대사할 때 아, 네가 그랬잖아.
야. 그렇죠.
언제야? 생각 안 나? 뭐 이렇게 하는데 지하철은 이번에 내리실 역은 시청역입니다. 이게 만약에 도레미파솔라시도를 한다면 뭐 미미미 미미미 살짝 뭐 레 또는 파 이 정도 한음 정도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니까 그게 어려워요.
한 톤으로 하는군요.
차라리 이렇게 변화가 있는 게 훨씬 쉬워요.
아, 오히려 이게 더 힘든 거군요.
네, 막 배심 있는 대로 그냥 쭉 밀고 나가야 되니까 플랫하게 밀고 나가야 되니까 훨씬 힘들고 그 톤으로 뭐 한 역을 하면 3시간, 4시간씩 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목소리가 뒤집어져요.
아, 진짜 그렇겠다. 이게 그냥 시청만 하는 게 아니라 계속 그냥 한 노선을 해야 되니까.
한 톤으로 쭉 녹음을 하면 이 소리가
와. 조셉 한번 해봐요. 한 톤으로. 이번 역은 시청.
와. 이번 역은 화곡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laughs> 좀 음산하다.
아, 저는
이번 야, 이거 뭔가 일이 벌어질 것 같아. 스릴러야, 스릴러.
저는 약간 형은
이번 역은 화곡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네, 네.
<laughs> 이상해요?
아니, 역입니다. 이렇게 되잖아요.
아, 그러면 안 되는구나.
그럼 안 되지. 역입니다.
아, 역입니다.
왼쪽입니다.
왼쪽입니다.
<laughs>
내리실 역은 왼쪽입니다. <laughs> 그죠?
아, 그러면 그 한국어 나오고 그다음에 The next station is 광흥창.
영어.
그 누가 하시는 거예요?
그거는 저 제니퍼라고 아빠가 영국 사람이고 엄마가 한국 사람.
아, 또 이거 오늘 하는 제니퍼 씨가 따로 계시는구나.
몰랐어요. 아, 누구시지?
그거 만약에 뭐 발음의 문제가
궁금하네 그분도.
그렇지.
있잖아요.
아. 아니 근데 이제 이게 지하철 일부 구간의 안내 방송이 기계음으로 바뀌었다는 뉴스.
코레일.
이번 역은 시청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제가 이제 코레일을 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연락이 없더라고요.
아. 음?
그래서 성우가 바뀌었나? 어떻게 됐어요? 그랬더니 사실 바뀌면 제 입장에선 섭섭하잖아요.
그럴 수 있죠.
아, 그렇죠.
예,
아,
96년부터 방송.
예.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사실 돈을 따지진 않아요. 근데 그 어떤 자부심.
그렇죠.
근데 코레일이 바뀌었대요. AI로.
AI예요 지금?
지금 AI예요.
아.
근데 그래서 이제 가서 들었더니 아니더라고.
아니에요?
아니더라고. 그러니까 사람의 정서가 없어요. 뭐 예를 들어서 저는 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런 거 할 때 종착역에서 할 때 진짜 온 힘을 다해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거든요.
감사하는 마음으로.
저 인사해요.
근데요.
근데 그런 게 없어요.
AI는 어때요?
아.
AI는 없지.
오늘도 도시철도를 이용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모두가 쾌적한 여행이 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그 안에 따뜻함이 없네요. 약간의.
따뜻함이 없어.
예.
따뜻함.
네.
인간의 정서도 없고 어떤 <laughs> 따뜻함.
따뜻함.
<laughs> 의자, 의자 아니고 의자.
요즘에 제가 왜냐면 발음이 좀 세고 좀 틀리는 경우가 많아요.
<laughs> 아, 지금 틀린 경우가 이렇게 말하, 틀린 경우가 이러잖아요. 그 종음, 받침을 끝까지 발음을 안 해서 그래요.
아, 제가 틀리는 경우가 많아요. 이렇게.
틀리는 경우가 많아요.
틀리는 경우가 많아요.
아, 혀가 짧으세요?
틀리는 경우가 많아요.
혀가 좀 깁니다.
<laughs> 아, 조세 뭐 먹었어?
혀는 긴데, 아니, 나 하얘요?
오늘 뭐? <laughs>
죄송합니다. 이게 사실은 발성학원을 좀 다니고 싶다는 생각을 했는데 좀 가르쳐 주실 수 있습니까?
굳이 학원 안 가셔도 돼요.
아, 그럼 어디 가야 되죠?
평소에 말을 똑바로 하세요.
또박또박. 아,
아, 또박또박.
또박또박 하시면 돼요.
빨리 하려고 하지 말고 천천히.
그러니까 천천히 또박또박.
네.
그러니까 받침까지.
천천히.
천천히 또박또박 이야기하는 연습을 하겠습니다.
또박또박.
연습을.
예, 연습을 하겠습니다.
연습을. 월요일. <laughs>
<laughs> 다시 월요일 다시 해봐요.
월요일.
No.
네.
아니. 월요일.
료일.
일.
이렇게. 어린이도 마찬가지. 어린이.
니. 아, 어린이.
이렇게 써요.
어린이.
아.
연음 법칙.
자, 우리 어린이 여러분, 이렇게.
너무 쉽잖아.
어린이.
어린이.
좋네.
어린이.
이렇게 하면
어린이로 읽으려니까 힘들죠.
그렇죠. 어린이.
어린이, 어린이, 어린이 이렇게 읽으면 되죠.
어린이. 그렇죠.
감사합니다.
<laughs>